안녕하세요. 스물네 살 새내기 공인중개사 표소연입니다. 오늘은 넓은 텃밭을 소유한 전원주택을 보러 충청북도 제천시 봉양읍으로 왔는데요. 바로 이 주택이 오늘 소개할 우리 주택입니다. 먼저 우리 주택의 대략적인 경계고요. 우리 주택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지목은 대지와 전으로 이루어져 있고 면적은 천삼백칠십오 제곱미터로 약 사백십육 평입니다. 그리고 주택 면적은 백일 점 삼칠 제곱미터로 약 삼십일 평이며 복층 구조의 목조주택이고요. 난방은 기름보일러, 수도는 지하수 대공, 그리고 정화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현장으로 가볼게요. 우리 주택은 이천십오 년 팔월 십삼일에 준공된 주택이고요. 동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주차 공간은 자갈을 깔았고요. 주택을 가는 길은 잔디를 예쁘게 깔아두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택에서 바라본 전경이고요. 예쁜 전원주택들과 멋진 산들이 어우러진 곳에 위치하고 있어요. 텃밭은 뒤로 위치해서 데크를 올라간 후 보도록 할게요. 테라스는 아주 넓었고요. 테라스엔 차양을 설치해 두었습니다. 테라스에서 바라본 풍경이 너무 아름답죠? 그리고 차양 설치가 안 된 부분도 넓어서 빨래를 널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테라스를 내려오면 한쪽으로는 화덕이 있는데요. 이 화덕은 우리 주택 찜질방을 위한 화덕입니다. 이제 창고로 가볼게요. 창고도 공간이 여유로워서 여러 농기구를 두기에도 편리하실 거예요. 창고는 기름 보일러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창고를 나와 뒤편으로 가면 텃밭 공간이 아주 넓게 있습니다. 워낙 텃밭이 넓어서 웬만한 채소들은 이곳에서 해결이 가능할 거예요. 그리고 이 뒤쪽으론 수도도 있어서 텃밭을 관리하기에 참 수월해요. 이제 주택 내부로 가볼게요. 우리 주택 들어가는 현관은 밝은색 타일로 마감하였고 신발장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내부는 전체적으로 원목 마감을 하셨고요. 우리 주택은 일 층 이십일 평, 이 층 구 평입니다. 복층이어서 그런지 층고도 높고 아치형 창이 하나 더 있어서 집이 조금 더 넓어 보이는 느낌을 주고요. 우리 주택엔 고급스러운 벽난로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벽난로는 새 것처럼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거실에서 바라본 풍경입니다. 우리 주택 일 층에는 방이 두 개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방을 가볼게요. 첫 번째 방입니다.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고 창도 두 개나 있어서 채광 및 통풍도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방을 나오면 계단 아래 남는 공간엔 수납 공간도 마련해 놨고요. 바로 옆으로는 화이트톤의 깔끔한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긴 일 층의 두 번째 방이고요. 이 방은 전체적으로 황토칠을 하셨고요. 아까 야외에서 본 화덕은 이 찜질방을 위한 화덕입니다. 우리 주택엔 벽난로 및 화덕이 있어서 겨울에 크게 보일러를 틀지 않는다고 해요. 여긴 주방이고요. 주방도 화이트톤이며 수납 공간도 넉넉하고 주방 쪽으로 세탁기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으론 냉장고 자리도 마련해놨어요. 이제 주방 옆으로 있는 계단을 통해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이 층엔 방 하나와 화장실이 있고 화장실은 일 층과 구조가 같은데 제가 깜빡하고 못 찍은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 층의 방입니다. 방도 널찍하며 구조도 좋고요. 수납 공간도 양옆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수납장이 깊숙한 편이어서 여러 가지 용품들을 두기에 편리해요. 그리고 이 층 방에는 아늑한 발코니 공간도 있습니다. 이곳에서 풍경을 감상하면서 힐링을 하기에 딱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전원생활하기에 안성맞춤인 우리 주택은 제천 시내에서는 이십 분 거리, 읍소재지에서는 십 분 거리, 동서울아이씨에선 한 시간 이십오 분 거리이고요. 가격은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이런 우리 주택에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